요새 섬뜩한힘 차원문?
마법은 네 안에 있어.
요새 라이즈? 어, 요새 라이즈 하기 템 이뻐. 그죠? 이러면 조이 대신에 밀리오를 쓸 수도 있는 거니까. 야, 템이 그냥 라이즈 하라는데? 그죠? 어, 라이즈 하러 가야겠다 이거는.
잠깐, 내가 널 때린 거구나.
너프 먹은 파이트머니? 아니면 휴대용 대장간으로 라이즈 템 땡겨오기? 파이트머니 너프 먹었으니까 휴대용 대장간? 한번 해볼까? 슈? 승천의 부적? 어? 잠깐만. 팔요새 승천의 부적? 승천의 부적의 대천사. 부심 만들고 대천사의 레드. 초반에는 좀 구릴 수 있어도 나중에 팔요새 맞추고 나면 개지를 것 같은데요? 느낌이 왔어 지금. 조합 어떻게 짤지. 일단 요새를 다 써. 릴리아, 뽀삐, 누누, 쉔, 헤카림, 타릭, 다이애나 쓴 다음에 거기다 라이즈 딱! 그리고 지금부터 방템만 도배하는 거죠. 그렇죠. 그거죠. 확실한 거는 여러분 명치는 진짜 오목해질 것 같기는 해요. 왜냐면 이게 이 승천의 부적을 첫 증강으로 고른 순간 나는 첫 증강 골드 증강이 없이 게임을 하는 거잖아. 지금 앞라인이 잘 붙은 것도 아니라서. 그래서 명치는 오목해질 거다. 어. 하지만 반등을 노린다. 일 등을 노린다. 우승을 노린다. 딱 이 느낌으로 갈게. 우승을 노리는 딱 플랜으로. 구인수로 가시죠. 구인수. 헤카림 먹어올 겸. 시간 없이 구인수의 대천사 스택 졸라고 쌓아놓은 다음에 승천하고 우승하기. 그리고 빌드업은 세라핀이 참 적당한 게 얘가 또 광역이라 승천만 하고 나면은 한 방에 쓰러질 수도 있어요. 승천! 승천! 왔다 벌써. 사요새만 돼도 켜지네. 갑옷 좋고 방템 나오는 거 좋아. 워모그 이런 거 나왔으면 좋고, 벨트 좋고, 곡궁 별로 안 좋고, 뽀삐 이성 좋고, 공짜 훈련복 너무 좋고.
이제 가볼까요?
승천! 승천만 하면 이긴단 마인드로 앞라인 벨트 갑옷을 또 단단한 템으로 만든다. 그게 핵심이다. 까지. 어? 야, 이런 팔요새 됐다. 그냥, 그냥 무조건 이거지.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야, 승천하니까 존나 세다. 어, 형이야. <laughs> 벌써 재밌어. 팔 요새 되면 어떻게 될라나. 이번에 버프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이거 이백 늘어나는 거 말 안 돼, 진짜. 그래, 이런 거 라칸 같은 거. 그니까 화염 시너지 주가랑 하고 라칸 같은 거 써야지.
마법처럼 정렬하지.
아, 거결을 미리 만들고 쓰죠. 그냥 이렇게 된 거. 거결을 나중에 다이애나 주고 쓸 생각할게요. 벌써 조합이 태가 나온다. 맛있다. 음, 맛있어. 야무지다, 야무져. 음. 일단 타릭 먹을까요? 타릭? 타릭으로 이온 충격기도 만들 수 있으니까. 일단 이렇게 쓰다가 어... 칠 레벨에는 라칸을 다시 버린 다음에 삼 차원문의 삼요술사 이렇게 쓰죠. 갈리오 소라카 이렇게 쓰고. 그게 우리 칠 레벨 플랜. 그 정도는 아닌가? 승천까지만 버텨주면 되고요. 어? 어, 야, 이걸 진다고? 오케이, 그냥 라칸 쓰는 걸로. 팔 요새는 이미 완성이 됐고요, 그죠? 라이즈 하나만 뽑으면 바로 구 레벨이네. 우누 이상 좋고, 타릭 하나 더 좋고.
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.
<laughs> 싸움이 진짜 징글징글하다잉. 팔 초 남았을 때 딱 승천하네, 그죠? 와! 구인수랑 대천사 쌓이니까 개센 거 봐, 이거. 세라핀도 이 정도인데 라이즈는 어, 어떨까? 잠깐만, <laughs> 진짜 맛있다. 난공불락이야, 거강이야? 거강이겠지? 거강이야, 이거는. 거강 가자. 너, 너 사고, 레벨업하고,
대답은 내면에
이를 한번 해서 타릭 이성까지! 어차피 자재기 안 쓸 거면. 어? 나 뭐했냐? 다시 줘. 가끔씩 치매가 어, 자재기 또 주니까, 그죠? 일단 팔 레벨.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로도 구 레벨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솔직히 세라핀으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 그 정도 돼.
으? 자? 야! 진짜 레전드 턴이다. 극한의 초월까지? 그림이 그려진다. 질 수가 없어 이거. 승천 봐. 극한의 초월 와. <laughs> 영롱하다 세라핀.
겨울이.
근데 이 팔요새가 굉장히 사기인 이유, 뒤에 두 명은 아군 요새 네 명이 쓰러지기 전까지 무적이다.
잠시만.
무적 판정을 받기 때문에 먼저 잘릴 일도 없어요. 그래서 이 구인수 대천사 승천의 부적이 가능하다. 그? 샥? 요? 대천사 백팔십 스택, 구인수 사십 스택, 대천사 이백십 스택.
왜 항상 못생긴 것들만 걸리는 거죠?
어? 야, 허리띠 이런 거 좋다. 벨트가 여기 하나 남아있는 거니까 벨트로 오히려 스테락. 솔직히 우리 치간 필요 없잖아요. 그냥 버티기만 하면 우승인데. 쓱. 어? 어, 진 거 같냐? 오, 야, 세다. 여기도 대천사라. 레벨업하고 리롤. 이거 사죠. 라이즈랑 뒤에서 쓸만한 게 제라스. 아이고, 아, 탐켄치 샀어야지. 탐켄치 살걸.
난 마법처럼 격.
아, 밀리오 샀어야 되는데. 아, 아까 탐켄치 안 사가지고 망했어. 이러면은 다음 턴에 세라핀이랑 라칸 버리고 아리랑 탐켄치 넣어서 사 아르카나 쓰자 그냥. 아, 괜찮아 괜찮아. 이 정도 실수 괜찮아요. 일단 라이즈가 안 떴으니까 제라스로 갈게요. 제라스로. 백자? 그렇지. 제라스로 가겠습니다. 제라스로. 대천사, 구인수, 승천.
골렘? 골렘한테 못 주죠. 우리 아르카나가 없으니까. 승천? <laughs> 존나 세네 그냥. 수맹! 어? 다이애나 나왔거든요?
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
수맹, 용발톱 다 주자 일단. 다 얘 주고 다이애나. 와. 와. <laughs> 십 차원문이었어 방금? 아니 십 차원문하고 칠 등만 <laughs> 만든 거야 내가? 참 레전드네. 자, 여기가 제가 카운터라고 말씀드렸죠? 이온 충격기가 네 개인데 고전압인데 제라스한테 딜이 안 들어와. 왜? 무적이거든. <laughs> 고전압으로 딜러 짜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뒷라인 무적이라 가지고 <laughs> 스킬을 써도 딜이 안 들어와. 승천! 들어가시고요. 뭐 중요할 게 없죠, 그죠? 어, 피바라기까지? 다이애나 피바거결. 제라스 첫 궁 쓰고, 얘 보면 제라스 궁극기 타이밍이 예술인 게 딱 두 번째 궁 쓸 때 승천이 딱 터져요. 잘 봐. 이게 무적이라 계속 똑같아. 승천 하면서 바로 오줌 발사 그냥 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존나 맛있다. 타릭이 안 나오네. 아쉽네. 어? 야, 용 뽑아왔다. 이러면 좀 싸울만 할지도? 한번? 제대로 된 싸움 드디어 기대할만 할지도. 저는 참고로 불길한 상점 먹었습니다. 전투주술을 안 샀어요. 쌌다가, 샀다가 괜히 승천하기 전에 끝나버릴까봐. 와, <laughs> 이것도 그냥 승천 안 해도 이겼겠는데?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일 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승천의 부적 있으면은 팔 요새 시너지를 켜라. 그러면은 우승이다.